알라이킷 이키마스! 오레와 powerd 시브데이크. 자, 코스트 삼백오십 방에 나와있습니다. 육 대 육 매치고요. 우리 편 편성은 이프리트 디에스가 강습기, 양캐가 지원기, 범용기는 이프리트, 가샤, 액트자쿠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. 어, 액트자쿠님이 이것 좀 먹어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파워드짐, 음, 제가 최근에 이 바주카 하격 연습을 하기 위해서 다시 파워드짐 타기 시작했고요. 최근에 너무 이 바주카 명중률도 그렇고 바주카 D 하격 콤보도 너무 제가 안 돼요. 이 게임은 맞죠? 기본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, 기본기를 다시 다지기 위해서. <laughs> 너 뭐야? 이게 뭡니까? 이프리트 같은데 닭벌을 콤보 연습시켜줘서 고맙다잉. 자, 빠질게요. 자, 요런 걸 제가 연습하려고요. 연습하려고요. <laughs> 가샤 그걸 못 맞추면 어떡해. 일단 이프리트 한대 맞추긴 맞췄는데 이프리트 제가 상당히 앞으로 나와서 설치네요. 스모크도 안 깔고 닭돌에. 어? 아, 우리 편 이프리트 잡혔네. 그럼 나도 이쪽에 있는 이프리트 <laughs> 자, 잡으면 되죠. 야야야야야, 자, 자, 둘 다, 둘 다 맞았나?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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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유알이 앞에 나왔네. 잠깐만, 잠깐만, 가시야. 우리 편 가시야. 방금 내한테 미사일 쐈어. 자, 이프리트 들어왔죠? 차, 잡았, 어, 잠깐만. 그를 틈도 없이. 아, 액트 잡고 있네. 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좋아, 가시, 좋아, 가시야, 좋아. 우리 편도 액트 잡고 있기 때문에 맞불 넣으면 돼요. 요거는 푸건이네. 자, 오케이. 액트 잡고 나이스. 액트 잡고가 다 높여주네요. 자, 자, 이제 고를 거야. <laughs> 그럴 줄 알았어. 골랐으니까 이제 죽었다고 봐야 되죠. 요, 아, 다구리를 그냥. <laughs> 좋아. 역시 액트 자쿠야. 와, 나도 진짜 액트 자쿠 타고 싶은데 절대 안 나와요, 가차에서. <laughs> 우리 편 디에스 나이스. 조금만 기다려. 내가 금방 갈게. 이 자식이 우리 디에스. 오, good. 자, 폭격 조심하자. <laughs> 쟤네들 이럴 폭격 때릴 시간에 나와서 싸워야지. 폭격은 맞죠? 아군들 리스폰 시간 맞출 때나 한번 때려야지. 아, 저 양캐구나. 상대방도 양캐 있네요. 양캐는 그래도 좀 만만한데 한번 들어가 볼까? 그래도 양캐 혼자인데. 어? 아, 자, 자, 자. 자, 자, 여러분 보셨죠? 아무리 양캐가 만만해도 범용기를 대비하면 안 돼요. 안 되겠어. 양캐 요 와. 아, 못 맞췄나? 어, 이거 안 돼. 차, 위험했죠? 아, 요건 구르지 말고 태클 했어야 되는데. 그건 요 와. 이건 못 피해. 딱 대라. 아, 아, 하필 그때 에프에프를 제일 중요한 순간에. 약해. 어떡할 거야. 혼자서 푸건하고 싸워야 되는데, 니 지금. 자, <laughs> 보세요. 내가 체력은 없었어도 푸건 쫓아낼 수는 있었는데. 자, 잠깐만. 폭격 누구 폭격이야 지금? 아직 박빙이네. 아, 지금 우리가 밀려요 오히려. 지금 앞에 두 명밖에 없는데. 아, 양캐는 지금 죽기 직전이고. 이거는 <laughs> 자, 역시 지금 우리 편 액트 자쿠가 없으니까 전선 유지가 전혀 안 되죠. 지금까지 액트 자쿠 발로 밀어붙이고 있었네. <laughs> 자, 디에스가 잘 빠져나왔어요. 잘했죠? 괜히 죽을 필요 없어요. 자, 이제 우리 편도 쪽수 맞춰야 돼. 지금 우리가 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편 리스폰 다 맞춰가 들어가야 되죠 지금. 얘들이 먼저 들어왔네?
아, 자네군.
잠깐만. <laughs> 아까 그 이프리트 아이가 닥터라던 거.
아, 하격 안 들어갔네. 이거 최근에 너무 바주카 하격이 잘 안 되더라고. 바주카 범용은 맞죠? 바주카 하격만 잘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으니까 지금 밥값을 못 하고 있어요. 바주카 자체가 안 맞아. 일단 막 다 쓸 때 잘 맞는데 아, 지금도 못 맞췄죠. 파워도 지금 커팅 머신인데 바주카를 못 맞추니까 일단 이런 <laughs> 두부 발칸이나 쏴야 돼. 일단 빠져 빠져. 자, 한 대는 딸피 만들었고 우리 편이 그래도 지금 서서히 밀고 있죠. 일단 내가 푸건을 좀 마크해줘야 되는데 상대방이 슬레이브일 수도 있는 것 같아. 자, 지금 디에스 들어가나요? 이렇게 따라가야 되죠. 자, 걸렸죠. 이렇게. <laughs> 이런 스텝 바뀌었어. 나이스. 자, 어, 자, 방패가 막아줬어. <laughs> 자, 자, 요건 내가. <laughs> 미안. 자, 지금 슬레이브 했어요. 우리 편도 헷갈리지 마. 아, 요거 도와줘야 되는데. 그렇지, 그렇지. 이 프리트 잘해요. 괜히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 없죠. 자, 지금 오른쪽에 우리 편 디에스가 양캐 잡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혼자라서 못 들어가죠. 아, 잠깐만. <laughs> 지금 니하고 싸우려고 온 게 아닌데 디에스 도와주려고 했는데. 나이스, 나이스. 아, 이거 잡아들이지 말지. 자, 연계. <laughs> 근데 우리 둘 다 화력이 없어서 못 죽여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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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나이스. 아, 방패. 자자. 얘 또 닥터래요. <laughs> 무섭다 진짜. 분명히 앞으로 올 거야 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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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내한테 오지마. 오, 나이스. 액트 자꾸 thank you. <laughs> 와, 쫄았어요. 자, 제 딸피죠. 제 딸피죠. 어, 잡았어. <laughs> 진짜 딸피는 진짜 잘 맞춰요, 바주카라도. 자, 자, 자. 저 머신 건 쓰는 쟤는 뭡니까 도대체? 푸건인가? 아닌데? 야, 슬레이브구나. <laughs> 슬레이브, 머신건 슬레이브. 어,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 자, 머신 건 슬레이브는 내가 진짜 처음 봤습니다. 저분이 slave 뽑고 지금 처음 나오는 건가? 무기를 맞지, 저걸로. 나이스. 디에스 훌륭해. <laughs> 닥터 이프리트 또 나왔다. 자, 우리 편 디에스 조심해야 되지 마. 저 이프리트 무서워. 자, 안에 들어갔던 우리 편 잡혔네. 바로 들어가나? 아, 자, 자, 잠깐만. 지금 연막을 <laughs> 내 앞에 뿌리니까. 자, 양캐 좋아. 자, 푸건! 이건 내가 지켜야 돼. 자식이 어디 뻔히 보이게. 푸건! 이건 내가 지켜야 돼.
프리맨 씨 늦으신 것 같군요.
자식이 어디 뻔히 보이게. 양캐! 안심하라고. 이 자식! 그럴 줄 알았어. 안 맞아. <laughs> 뭐야, 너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뭐야. 뭐 맞아, 너. 아, 푸건이구나. 아, 잠깐만. <laughs> 우리 양키 죽었네. 아까 내가 못 지켰구나. 젠장. 또 범용기로 바꿔 못했네. 지옥기 지켜야 되는데. 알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푸건 잡혔죠. 그렇지. 우리 편 디에스도 잘하고요. 자, 점수 몇 대 몇? 와, 이제 조금 여유가 생겼네. <laughs> 방금 전까지만 해도 맞죠. 피티기게 싸웠는데 우리가 지금 근데 너무 살짝 밀어붙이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괜찮을까? 우리가 아직 F 거점도 확보 못한 상태에서 저만큼 깊게 들어가면은 음, 어느 정도 테러도 좀 확보를 하고 싸워줬으면 좋겠는데. 자, 지금 이프리트한테 우리 편 지용기가 시달리고 있죠. 양캐.
그럴 줄 알았어. <laughs> 얘는 범용기인데도 지원기한테까지 닭돌이에요. 무서운 놈이 진짜. 자, 그래도 이제 양캐하고 둘이 있으니까 함부로 못 들어오네. 또 닭돌 해야지. 어딜 도망가. <laughs> 자, 니 부스터가 언제까지 가는지 한번 볼까? <laughs> 니가 도망가 봤자지. 참, 양캐 시급이야. 오케이. 아, 태클 안 써도 됐는데. 어, 어, 잠깐만, 푸근이 하필 이때. 진짜, 그치, 부스터도 없고요. 자, 자, 일단 쫓아내주고. 어! 아! 아! <laughs> 자, 부스터 다섯 골. 아, 그때 태클하면 어떡해. 양캐! <laughs> 계단 더 있었는데 왜 먼저 태클을 했어? 와, 하격 안 하네. 똑똑하네. 자, 그거 다행이에요. 아, 뒤에 또 뭐 온다. 어, 위험했어, 위험했어. 어, 저 폭격. <laughs> 폭격 맞았어. 여기 내밖에 없었는데 폭격 왜, 어, 잠깐만. 우리 편 다 죽었나 벌써.
이 살아있네.
아닌데? 우리 편도 있는데? 아! <laughs> 우리 편도 저기 꽉 있구만. 왜 내한테, 맞죠? 혼자 있는데 폭격을 내한테. <laughs> 어, 뭐, 다행이에요. 우리 편들이 폭격 맞느니 차라리 맞죠? 이 한번 희생해서 내 혼자 폭격을 맞는 게. 오, 자, 저 지금 점수가 많이 따라잡혔어요, 지금. 아까까지만 해도 넉넉하게 앞서고 있었는데 지금 와, 밖에 나가 있는 우리 편들 다 잡히면 역전 당해. 자, 지금 우리 편 나가 있는 지금 양키하고 가시죠. <laughs> 살짝 빠지죠. 그렇지? 가시죠. 좋아. <laughs> 슬레이브 레이스 뭐야, 니. 강습기인 줄 알았네. 어, 좋아. 고립됐죠. 다 그렇죠, 지금. 얘는 근데 구르기는 없어도 엄청 단단하기 때문에. <laughs> 태클 뭐야. 긴급 회피가 없어가지고 <laughs> 태클로 지금 발악을. 디에스 나이스! 디에스 나이스! 오케이. 어, 잠깐만. 내 방금 하격하면서 뒤에 또 우리 편 잡아때렸나? 아, 카운트 실패. 어, 자, 푸거리다. 아, 아, 자, 더블 태클.
아, 저 부글이다. 아, 저 더블 태클.
야, 제발 버텨줘. 파워드짐. 파워드짐 맺지마. 아, 자, 시간이 또 얼마 안 남았는데. 그렇지. 그렇지. 와, 살았어. 요와 요와. 누구들 이제 다 죽었어. 다음에 만났을 때 말이야. <laughs> 지금 일단 도망쳐야 돼. 와, 큰일 날 뻔했어요. 하면 뭐 역전당해서 전부 될 뻔했어. 자, 수고했습니다. 야, 그래도 진짜 위험했어요, 마지막에. 아까 가시하고 양캐가 뒤로 안 빠졌으면은 이거 어떻게 될지 몰랐어. 그러고 상대팀에도 살짝 편성도 <laughs> 뭐 싱글 슬레이브 레이스 같은 데도 있고요. 어, 살짝 구멍이 있었어. 상대방 푸건 와, 혼자 무상 찍었네. 우리 편 어떻게 이긴 거야? <laughs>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저는 뭐 시스타라도 먹어서 다행이네. 고만고만한데 상대방 푸건, 와, 범용기 내가 상대편 푸건을 좀 더 제대로 마크했었어야 돼요. 맞죠? 그래야지 우리 편 지원기가 좀 더 활약했을 텐데. 자, 어쨌든 이겨서 진짜 다행이고요. 제가 어, 오랜만에 파워드짐으로 이 바주카 하격 콤보를 연습하려고 타고 나왔는데요.
최근에 제가 너무 빔이나 간략식 미사일, 샷건 같은 조금 맞추기 쉬운 무기들만 <laughs> 들어서 그런지 이 바주카 실력이 엄청 많이 줄었어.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범용기 탔을 때 승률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맞죠? 일단 바주카 하격 같은 기본기가 받쳐줘야 어느 정도 활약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 좀 더 바주카 하격이 가능한 기체들로 연습을 좀 더 해봐야겠습니다. 아, 액트자쿠만 나오면 진짜 <laughs> 연습하기 딱인데 안 나오니까 어쩔 수 없어요 지금. 자, 어쨌든 이겨서 다행이네요. 여러분 시청 감사드립니다.